많지 않은 아파트 무입 현장입니다. 용기하고 마음가짐만 가져오세요.
계약금도 좀 들고 오세요.
계약금도 한 몇백만 들고 오세요.
네.
그러시면 계약 쓰고 가시면 되니까.
그렇죠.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향기난 남자 이프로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부천역 바로 옆에죠.
네.
도보로 한 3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부천역 요 북부역이죠.
네.
북부역 뒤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아파트 등기와 오피스텔 등기가 있는데 오피스텔 등기는 끝났죠.
하나 남았죠.
하나 남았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나요?
네.
그리고 14층부터는 이제 아파트인데 19층까지 아파트예요.
네.
타입은 총 3가지인데 분양가는 4억 1,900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무입이 가능하다. 무입 가능한 점 거의 없죠.
거의 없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부천에서는 뭐 없다고. 그렇죠. 근데 이거 아파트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아파트 현장이에요.
네.
지금 저희가 16층에 올라와 있고요. 또 타입은 3가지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네.
위치는 심곡동인데 부천역 바로 옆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부천 인프라, 뭐 이마트, 학교, 지하철까지 3분 안에 이용할 수 있는 아주 나이스한 현장입니다.
그렇죠. 아, 무입주 나이스, 아파트 나이스.
요즘에 진짜 무입 거의 없죠. 그리고 대출 이제 담보금리도 보시면요, 4%대예요.
없죠. 네. 아니에요.
그럼요.
3%, 4%, 5%인데 조건에 따라서 3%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중간에 얘기한 거예요.
네.
3, 4, 5%인데 조건이 좋으시면 또 3%대도 이용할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요즘에 어떤 분이 전화하셔가지고 뭐 요즘 대출금 6% 아니냐? 아니에요.
<laughs>
탈락. 아니에요. 왜 언제 6%야?
네.
6%였던 적이 한 번 있었죠.
좀 있었죠.
근데 변동금리고 또 요즘에 전환대출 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럼 또 대출 싼 거로 갈아타시면 돼요.
그쵸.
그거를 왜 끝까지 6%대 하신 분이 계속 하는 아니에요.
네.
대출 금리는 내려가니까 내려갈 때마다 갈아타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되는데 자꾸 자꾸 뭐 금리 6%씩 하냐고. 그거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진짜 저희가 뭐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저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십시오.
예.
자, 집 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 총 한 층마다 3세대씩 있고요.
네. 네.
지금 1, 2, 3호인데 저는 이제 2호가 마음에 들어서 2호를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전실 사이즈는 성인 4분 이상 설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나오고 띄움 시공, 절개 시공 해놓으셨어요. 들어오세요.
밑으로는 이거 레드 카펫입니다. 타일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걷으면 이제 그 타일 나와요.
네. 맞아요.
이건 이제 상처나지 말라고 해놓으신 거고.
타일 요거 빨간색 타일인 줄 깜짝 놀라셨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황하셨어요?
전자서점 등은 들어오신 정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특이한 구조인데, 이거 세탁실이에요, 세탁실.
네. 세탁실이 바로 있어요.
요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우, 닫아버렸네.
<laughs> 자, 들어오세요.
<laughs> 네.
요게 이제 저희가 3번 방이라 할게요.
네.
3번 방 뒤로는 이제 베란다죠.
네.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이 따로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2627 나오고요.
네.
2852 나옵니다. 방 같은 경우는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제 강마를 해놓으셨고, 지금 이제 거실 같은 경우는 타일로 해놓으셨어요.
네. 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아.
타일은 도장이랑 똑같아요.
네.
달궈지면 오래가고 차가워지면 오래가고
타일과 우드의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죠.
네.
자, 이쪽에 오시면 여기는 이제 실외기하고 보일러가 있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이게 특이하게 올려놨네요.
네. 네.
그죠? 실외기를. 요 밑에 이제 <laughs> 선반 짜가지고, 그죠?
오. 괜찮다.
넣으시면 돼요.
야, 이거 밑에다가 이렇게 사용하라고 실외기를 위에다 달아버렸어요.
좀 특이하게 해놓으셨는데 잘 해놨네요.
이거 공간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밑을 까는 것보다 위로 올리기 훨씬 낫죠.
그리고 철문 처리까지.
창문 처리하셨고, 반함은 소음 처리되고요.
네.
여기도 수전 뽑아 오셨어요.
네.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맞아요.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뽑아 놓은 거니까.
그러면 철문을 잠깐 잡고 그 공간을 보여드리죠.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공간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창고로 쓰시면 되죠. 세탁실은 있으니까 창고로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세탁실을 창고로 쓰셔도 되고.
아, 그렇지. 반대로 쓰셔도 되고요.
맞아요.
자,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집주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자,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왼쪽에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그죠?
오, 좋다.
빼놓으셨고, 그다음 수전, 온수, 냉전 다 뽑아오셨으니까 세탁실을 쓰시면 돼요.
야.
선반 두 칸만 짜면 모든 세제는 다 올라가요.
네. 아, 저 이 세탁실 따로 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좋아요. 네, 이거 있는 거 굉장한 좋은 아주 장점이에요. 자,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는 김치 냉장고 스탠드형과 양문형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사이즈의 공간이 따로 나오고요.
맞아요.
뭐가 특이한 게 하나 있지 않아요?
어떤 거야?
층고가 높아요.
아, 많이 높네요.
네, 층고가 높아요.
야.
층고가 다른 집보다 10cm 이상 높기 때문에 확 느껴질 거예요.
이런 10cm가 높아요?
천장 높이가 10cm만 높아도 굉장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죠.
네. 맞죠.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 아까 말씀드렸죠. 김치 냉장고하고 양문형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요.
네.
디귿자 주방 뽑아 오셨어요. 싱크볼을 백조 싱크를 크게 뽑아 오셨고, 요것도
대한민국. 네.
예, 돌이에요, 돌.
네, 오.
돌로 해서 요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아예 식탁처럼 쓰게, 아예 식탁처럼 쓰게 뽑아 오셨어요.
맞아요. 밑에를 뻥 뚫어놨네요.
뻥 뚫어놨어요.
네.
밥 써놓는 공간 따로 뽑아 오셨고, 가스 3구 뽑아 오셨습니다.
네.
위에는 옆에는 타일로 처리하셨고, 여기도 싱크대도 화이트로 해서 뽑아 오셨고, 그 다음에 위아래 상부장은 색깔을 맞췄어요.
네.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뭐, 아이, 후드 여기 있어요.
그리고 후드 있죠? 네.
후드 당연히 있어요, 여기.
아, 이게 후드를 안 보여드리면 댓글이 자꾸 달려서.
네. 네, 후드 당연히 있어요.
네.
아, 후드 없는 집 없어요, 요즘에.
맞습니다.
댓글 다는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짜증이 살짝 났네요.
네. 네.
사과드릴게요.
네.
자, 이제 메인 욕실 가볼게요.
전 사과 말고 사과 박스로 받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샤워 칸막이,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면대, 변기. 아, 세면대 높아서 좋다.
높아서 좋아요.
근데 이건 아이들 계단 놓고 쓰면 되니까.
그쵸.
난 이게 샤워, 이거 맨날 숙이는 것보다 이게 너무 좋다, 이게. 내가 좋아하는 또 터치식 등까지 나와 있네요.
네. 네.
아, 이 색깔 너무 좋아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죠?
네.
아, 알겠습니다.
좋은 데는 이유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네.
변기 나와 있고요. 상부장 컬러가 들어간 상부장으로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문은 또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작은 방 할게요. 작은 방.
네, 작은 방으로 가시죠.
작은 방.
네.
작은 방은 통창 아닌 픽스창으로 해놓으셨어요. 저기 보이는 게 부천역이에요.
오. 오.
부천역이고, 여기 좀 작긴 하죠.
네. 네.
그러나 방으로서의 용도는 충분하다.
그렇죠.
그죠? 자, 2452 나오고요. 2479 나옵니다. 거실이 크게 빠져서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벙커형 침대 놓으시면 방으로 충분히 있습니다.
거실. 그죠? 벙커 침대 놓으시고, 그냥, 나는 근데 제가 만약 이 집에 살잖아요.
네.
전 이 방 쓸 거예요.
저도요.
저는 그냥 잠만 자고 컴퓨터만 하면 그거면 됐지 뭐.
근데 방 큰 거보다 저는 확 트인 저게 너무 좋네요.
아, 그죠. 요거 때문에, 저도 요거 때문에 많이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1번 방 한번 가볼게요. 1번 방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들어와 있고요.
네.
사이즈 바로 재드릴게요. 자, 3151 나오고요. 그 다음에 3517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장을 짜서 쓰셔도 되고요.
네.
뭐 침대 놓고 쓰시면 1번 방 사이즈 괜찮죠.
그렇죠.
그렇죠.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에어컨 나이스.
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쪽은 카메라만 들어가 볼게요.
네.
세면대 변기 있고요. 거울까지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한데 저 같으면 메인 욕실 샤워할 거예요.
그리고 욕실창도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컨 화장실 보여드렸고요.
네.
이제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이 집 거실이 커요.
거실이 얼마나 크길래 거실이 큰가요?
자, 한번 물 쭉 빠져보세요.
네.
요게 거실 사이즈인데요.
이야, 크네요.
거실 제가 재드릴게요. 4257 나오죠.
무지하게 크네요.
크죠.
네.
그러니까 요게 3번 방이 약간 작을 수밖에 없는 게 거실이 크고 세탁실이 들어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작아진 건 맞는데 그래도 view가 이뻐서 저는 이 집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 보이는 view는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쪽 심곡동에서 이 부천역까지 약간 오르막이에요.
네.
살짝 오르막이에요. 살짝.
오.
그래서 여기 우리 집에서 바라보는 view 현장입니다.
네.
무엇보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무입.
그렇죠.
아파트 등기인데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니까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무입주 아파트 진짜 나이스.
그렇죠. 부천역 이용하시면 뭐 특급열차, 뭐 특급행을 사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서울로 가시면 되고, 여기 또 부천역 근처니까 인프라 뭐 말씀 안 드려도 알죠.
네. 네. 네.
뭐 맛집, 마트, 뭐 관공서도 근처에 있으니까 학교도 밑에 나오면 다 있잖아요.
그럼요. 네. 맞아요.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지 않은 아파트 무입 현장입니다.
그렇죠.
타입은 총 3가지고요. 실입주금 얼마예요? 이런 말씀 안 드릴게요. 이미 말씀드렸잖아.
네. 계약금만 갖고 오세요.
용기와 계약금을 가져오세요.
그렇죠.
가져오시면 이 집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용기하고 마음가짐만 가져오세요.
계약금도 좀 들고 오세요.
계약금도 한 몇백만 들고 오세요.
네.
그러시면 계약 쓰고 가시면 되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부천역 바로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인프라 다 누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무입 현장이에요.
네.
무입 현장이니까 그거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천역 바로 옆에 심곡동 아파트입니다. 무입 현장 이프로였습니다.